모티브 다 뜨셨으면은 이제 얘네들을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렇게 두시고 이 줄부터 가로줄부터 먼저 연결을 해 볼게요. 돗바늘이랑 가위 준비해 주셔야 돼요. 다음에 돗바늘에다가 실 잘라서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우선은 여기가 지금 5코예요. 여기가 사슬코가 5코, 사슬코가 5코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슬코 끝부분 여기 보면 여기가 한길긴뜨기 코가 여기 있고 사슬코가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코에서 여기가 세 번째 사슬코, 여기서 밖에 거 말고, 안에 거 말고 밖에 거를 이렇게 꽂아서 통과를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이 아래 거 모티브도 여기 보면은 이게 한길긴뜨기 코, 한길긴뜨기 코죠. 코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아래에서 이렇게 세 번째 거 사슬에다가 이번에는 밖에 거, 여기도 이 밖에 거로 잡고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 시접 정리할 정도로 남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첫 시작 부분이라 방금 했던 그 부분 똑같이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래서 여기로 갔다가 지금 여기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한 번 더 통과시켜 주시고, 자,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쭉 하시면 돼요. 여기도 보면은 이 사슬의 세 번째 것 중에 세 번째 것끼리 했잖아요. 이제 두 번째 것끼리 하시면 돼요. 옆에 코 두 번째 거, 여기 아래 또 두 번째 거, 이렇게. 방향은 항상 똑같아야 돼요. 일정한 모양이 나오려면 위에 거 모티브를 잡고 아래 거 모티브 잡아주시면 돼요. 이번엔 다음 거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거까지 했고, 이제 사슬 첫 번째 거끼리 할 차례죠. 자, 여기 위에 거 하나, 자, 아래 거 하나, 이렇게 바깥쪽 한 가닥씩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는 자, 여기 한길긴뜨기 코 하나, 그 다음에 아래 모티브에 한길긴뜨기 코 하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지금 무늬가 똑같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쭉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한길긴뜨기 코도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한길긴뜨기 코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면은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딱 선에 맞춰서 연결이 돼요. 그렇죠? 한길긴뜨기로 시작해서 한길긴뜨기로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사슬 3코씩 있죠? 사슬 3코도 첫 번째 사슬코에 하나 하고, 여기도 첫 번째 사슬코, 이렇게 사슬도 사슬로 시작해서 사슬로 끝나시면 돼요. 사슬로 시작을 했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사슬, 가운데 사슬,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사슬, 마지막 사슬. 자, 여기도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한길긴뜨기가 나와요. 그래서 한길긴뜨기랑 한길긴뜨기 코가 이렇게 한길긴뜨기 코랑 한길긴뜨기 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무늬에 맞춰서 끝 가로줄 이렇게 끝까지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 부분 이렇게 연결이 다 됐고요. 이거 연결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너무 세게 잡아당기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그래서 편물의 크기에 맞춰서 조금은 약간은 느슨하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연결을 8장을 쭉 연결을 해 나갈 건데, 이런 식으로 가로줄 먼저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세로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방금 이렇게 연결했고 이렇게 쭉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이 네 개의 모티브가 만나는 구간이 있어요. 이 만나는 구간 먼저 잡아볼게요. 자, 우선 요렇게 세 번째 것까지 다 끝났죠. 여기 끝났을 때 이 첫 번째 거에 대각선 아래 오른쪽 아래 거 모서리 부분 사슬 세 번째 거를 찾으세요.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있거든요. 여기 코 기억을 하시고 첫 번째 그 왼쪽 아래 거죠. 죄송해요. 왼쪽 아래 거의 모서리 부분 세 번째 코를 찾으세요. 찾아서 여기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거 모서리 이 부분 세 번째 거 코랑 방금 찾아놓은 세 번째 코랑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왼쪽 위에 거의 모서리 부분 세 번째 거 사슬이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왼쪽 위에 거랑 오른쪽 아래 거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거 하실 때 여기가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잡고 꽉 연결이 되게끔 꽉 잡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꼬여 있으면 안 되거든요. 꼬여 있을 때는 이렇게 빼가지고 풀어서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죠. 연결됐을 때, 자, 그러면은 이렇게 꽉 잡아서 공간이 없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시 여기 세 번째 거 하나, 둘, 세 번째 거 여기 하나, 방금 여기 했던 거 하나, 이렇게 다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다시 이쪽부터 이렇게 쭉 시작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까지 해주시고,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나왔을 때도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서 다시 이렇게 연결해서 쭉 가시면 돼요. 그래서 가로줄 한번 쭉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가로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는 여기 세로 부분을 연결할 거예요. 근데 여기 세로, 여기 세로, 여기 세로도 연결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랑 여기 끝부분이랑 여기 끝부분도 연결해 주셔야 돼요. 우선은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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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는 거니까 끝부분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가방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여기 세로는 그냥 이대로 마주보고 연결하시면 되고, 여기 끝부분 있죠? 여기 끝부분이랑 여기 끝부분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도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연결하시면, 맨 마지막 연결하시면 되고, 우선은 보기 편하게 여기 먼저 연결해 볼게요. 보기 편한 여기부터 이것도 돗바늘로 연결할 거고, 돗바늘에 실 연결해 가지고 연결해 볼 거예요. 얘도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아까랑 똑같아요. 사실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나오거든요. 시접정리 할 정도 남겨 놓으시고, 자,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시접 정리할 정도로 남겨 놓으셔야 돼요. 남겨 놓으시고요. 끝에 부분 한 번 더 해주시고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그래서 한길긴뜨기는 한길긴뜨기끼리, 사슬은 사슬끼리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운데 올 때까지 이런 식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여기 한쪽 면 다 연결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여기 지난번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쵸? 여기서 여기 세 번째 거, 여기 세 번째 거 보이시나요? 여기 세 번째 거, 여기 세 번째 거. 우선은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세 번째 거 해주시고 그 옆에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넘어가시면 돼요. 똑같이. 그래서 여기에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여기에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똑같이 이렇게 갔어요. 그냥 위에서 아래로 진행하던 방향 그대로 진행을 해서 연결해 줬고요. 그 다음에 무늬에 맞춰서 여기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고, 똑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부분도 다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모티브를 모두 다 연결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원통으로 돌아가게 모든 세로줄을 다 연결을 하고 아래랑 이렇게 위에 남겨두고 있어요. 이거를 뒤집어서 시접 정리를 한 번씩 싹 해줄 건데, 준비물은 돗바늘하고 가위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실들이 있죠. 뒤편에다가 시접 정리를 할 거고요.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저는 한 3번 정도 가거든요. 시접 정리 하실 때는 이 구멍은 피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구멍들은 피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달려있는 실들 모두 시접 정리 해볼게요.